말씀의실재 1월 25일 수요일 하나님의 의의 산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4절 말씀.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거듭난 우리가 하나님의 의의 표현입니다. 개는 개를 낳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그분의 무한한 의 가운데서 우리를 낳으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의 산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의 나타남입니다. 당신에 대한 이 사실을 매일 자주 선포하십시오. 당신이 이렇게 말할 때 그것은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진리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누구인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영생을 받으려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서게 하는 의의 선물과는 다릅니다. 거듭났을 때 당신은 의 안에서 재창조되었습니다. 성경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었듯이 이 새로운 피조물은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확대번역본은 이를 참된 의라고 부릅니다. 할렐루야. 다른 말로 하자면 더 이상 의의 그림자나 모형이 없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참된 의와 거룩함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축복인지요. 이 의식을 가지고 살며 날마다 상황을 다스리는 통치권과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고백. 나는 참된 의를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참된 의와 거룩함이며 사탄과 그의 마귀들과 어떤 환경보다 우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내 앞에 무릎 꿇고 나는 이 세상을 향한 완전한 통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